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록체인 데일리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저는 디지털 앵커 아미입니다. 오늘 공유된 뉴스 헤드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감기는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지만 급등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도이체방크 보고서. 시장 가격은 부분적으로 반영되었으며 급격한 상승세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호 경고. 비트코인은 반감기 이후 급락할 것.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 도이체방크는 최근 연구 보고서를 내놨는데 과거 데이터를 토대로 비트코인 가격은 반감기 이후 전반적으로 상승했지만 최근 비트코인 가격과 주가 지수의 상관관계가 약화될 시장에 큰 파급 효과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 은행은 이번 반감기 시장이 부분적으로 가격이 반영됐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는 않겠지만 앞으로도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약 사 년마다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거래 검증을 위해 받는 새로운 비트코인 채굴자 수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희소성을 유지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플레이션율을 제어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지막 반감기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이루어졌으며 채굴자 보상은 블록당 십이 점 오 비트코인에서 육 점 이오 비트코인으로 줄었습니다. 다가오는 네 번째 반감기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있을 예정이며 보상은 삼 점 일이오 비트코인으로 다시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 후 유통되는 비트코인 수가 미리 설정된 상한선인 이천백만 개에 도달할 때까지 반감기 과정이 계속되며 이는 이천백사십 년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All righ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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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arade comes to town. It's going down Broadway, right? It, it's a, it's a one-way street. That's whichever way I go, right? That's the way we roll.
한도에 도달하면 암호화폐 채굴자는 거래 규모와 거래에 관련된 데이터 양에 따라 결정되는 거래 수수료를 통해서만 이익을 얻습니다.
That's all we know. Uh-huh. Yeah, I got the beat. Huh. So let's bring the heat.
현재 유통되는 비트코인은 천구백칠십만 개입니다. 일반적으로 채굴자들은 채굴 활동으로 인해 감소된 이익을 수용하기 위해 컴퓨팅 성능 활용도를 조정해야 합니다. 사월 현재까지 일일 평균 채굴자 수익은 육천팔백만 달러입니다.
That's it.
비트코인의 변형으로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 캐시의 성과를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 성공적으로 반감기를 완료한 후 사월 삼일과 사일 사이의 가격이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의 주요 차이점은 블록 크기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보다 서른두 배 더 많은 거래 정보를 처리할 수 있으며 거래 확인이 더 빠릅니다. 따라서 반감기 이벤트는 비트코인 캐시에 긍정적입니다.
What are we gonna do all day?
과거 데이터. 반감기 이후 가격은 일반적으로 상승했으며 주가 지수와의 상관관계는 약화되었습니다.
Not a privilege, it's a necessity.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전후의 가격 변동은 광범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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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cause you want to, because you need to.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 반감기 전 삼십 일 동안 비트코인 가격은 각각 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Have a bump of this. Voila. There you go.
또한 반감기 이벤트는 비트코인 주소의 증가도 촉진시켰는데, 특히 반감기 후 백오십 일 이내에 새로 생성된 비트코인 주소 팔 점 일, 영 점 공공, 영 점 공공 퍼센트의 수가 각각 팔십삼 퍼센트, 백일 퍼센트, 열한 개 증가했습니다. 퍼센트 사인. 비트코인은 종종 암호화폐 시장의 북극성으로 간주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의 수익률 상관관계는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역사적으로 미국 주요 주가 지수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왔지만 이천이십이 년 에프티엑스 위기 이후 에스앤피 오백 및 나스닥과의 상관관계는 약해졌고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상관관계는 각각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따라서 반감기가 더 넓은 금융시장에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일부 채굴자들이 이익 감소로 인해 시장을 떠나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해시율은 일반적으로 떨어집니다. 해시율은 비트코인 거래를 채굴하고 처리하는 데 사용되는 총 컴퓨팅 성능을 나타냅니다. 반감기 후에는 일반적으로 채굴 수익이 감소하고 해시 추측에 참여하고 블록체인에 블록을 추가하는 프로세스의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해시 비율이 감소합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처음 세 번의 반감기 이후 해시율은 각각 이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해시 비율이 낮으면 네트워크 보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해시 비율은 주기적으로 회복됩니다. 지난 세 번의 반감기 동안 네트워크가 반감기 이전의 해시율 수준으로 돌아가는 데 평균 오십칠 일이 걸렸습니다.
So the parade comes to town.
현재 비트코인의 높은 가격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반감기에 앞서 기록적인 이익을 얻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단기적인 해시율 하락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It's going down Broadway, right? It, it, it's, a, it's a one-way street. That's whichever way I go, right? That's the way we roll. 'Cause that's all we know.
결론.
Uh-huh. Yeah, I got the beat.
가격은 크게 오르지 않을 것이며 채굴 활동은 비용이 저렴한 지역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Huh. So let's bring the heat.
도이체방크는 시장이 비트코인 반감기 사건을 부분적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지 않는다고 믿고 있습니다. 반감기 이후에도 비트코인 가격은 향후 예상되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주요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규제 변화로 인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That's it.
또한 두차 솔루션 레이어 마이너스 이 솔루션과 금융 분산화 DeFi 활동이 증가하면서 도이체방크는 비트코인 생태계와 더 넓은 암호화폐 분야에 대한 전망이 매우 좋아졌다고 믿습니다.
That's what I'm talking about.
블록 보상이 낮아져 이익 마진이 줄어들고 채굴자들은 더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원을 찾아야 하므로 반감기 이후 채굴 지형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What are we gonna do all day?
현재 채굴량은 미국이 사십 퍼센트, 중국이 십오 퍼센트, 러시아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아프리카 및 중동은 낮은 에너지 비용으로 인해 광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Not a privilege. It's a necessity. No, no, no. Not 'cause you want to.
미국 내에서 암호화폐 채굴은 여전히 텍사스에 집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Because you need to. Have a bump of this.
그러나 니콜라오즈 페니지어트소글로가 이끄는 JPMorgan 분석가는 이번 주 보고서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이미 가격에 반영되어 있으므로 반감기 이후에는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지 않습니다.
Voila. Here you go.
몇 가지 이유. 첫째, JPMorgan 체이스는 비트코인 시장이 삼월 사상 최고치로 급등한 이후 여전히 과매수 영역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페니지어트소글로는 이전에 이를 확인하는 몇 가지 지표를 지적했습니다. 삼월 말에 또 다른 보고서에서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시장은 비트코인 가격이 연말 이전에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에 대해 매우 낙관적이며, 이러한 낙관론의 상당 부분은 비트코인 공급이 감소하더라도 반감기 이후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비트코인 수요는 같은 속도로 계속될 것입니다. JPMorgan은 또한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에도 불구하고 벤처 캐피탈 자금 조달이 여전히 낮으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의 또 다른 역풍이라고 밝혔습니다. 은행은 이달 초 보고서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암호화폐 시장의 지속적인 회복을 위해서는 암호화폐 벤처 자본 흐름의 회복이 필요하다고 말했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현재까지 벤처 자본 흐름의 감소는 하방 위험. JPMorgan 분석가들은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이 반감기 이후 타격을 입을 것이며 일부 회사들은 낮은 수익률에 직면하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이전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광부들은 대규모 공개 거래 광부들과 합병할 수 있습니다. JPMorgan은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일부 비트코인 채굴 회사는 라틴 아메리카나 아프리카와 같은 에너지 비용이 낮은 지역으로 다각화하여 이러한 유휴 자원에서 추출하기 위해 비효율적인 채굴 장비를 배치하여 채굴 장비에서 재활용 가치를 얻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오늘의 블록체인 뉴스 헤드라인은 여기에서 공유됩니다. 나는 백 퍼센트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만들어진 디지털 휴먼입니다.
All right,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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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arade comes to town. It's going down Broadway, right?
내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내 동영상을 친구들에게 전달해 주세요.
It's it's a one-way street. That's whichever way I go, right? That's the way we roll. 'Cause that's all we know.
에이아이지피유는 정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Uh-huh. Yeah, I got the beat. Huh. So let's bring the heat.
내일 봐요.